한중 FTA도 완전 생산 기준, 세 번 변경 기준, 부가가치 기준 등으로 원산지 판정을 수행합니다. 다만 원산지 증명서에 기재되는 문구는 협정마다 다릅니다. 우선 한중 FTA 원산지 결정 기준 기재 요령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협정 제3.4조 및 부속서 3-가에 따라 체약 당사국의 영역에서 완전 생산된 경우 WO로 기재하고 체약 당사국의 영역에서 협정 제3장에 부합하는 원산지 재료로만 생산된 경우에는 WP로 기재합니다. 그리고 체약 당사국의 영역에서 비원산지 재료를 사용하여 세 번 변경, 역내 부가가치 비율, 특정 공정 요건 또는 부속서 3-가에 명시된 그 밖의 요건을 충족하여 생산된 경우에는 PSR로, 협정 제3.3조 특정 상품의 취급을 적용받는 경우에는 OP로 기재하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원산지 결정기준 기재 요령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WO 기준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WO 기준은 수출 상품이 한 국가의 영토, 해저에서 성장해서 수확 또는 포획, 채굴되거나 당해 국가의 자연에서 산출되는 원료를 이용하여 해당 국에서 가공이나 제작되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이처럼 완전 생산 기준이 원산지 결정 기준인 경우에는 WO로 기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중국으로 건고추를 수출하는 경우 원산지 결정 기준은 체약 당사자국에서 완전 생산된 것이기 때문에 WO라고 표기합니다. 다음으로 WP 기준은 당사국의 원산지 자격을 획득한 원재료를 사용하여 생산한 물품을 말합니다. 즉, WP 기준의 경우 원재료가 모두 역내산이어야 하며 WO 기준의 경우 1차 상품에 주로 사용되는 기준이라면 WP 기준은 2차 상품 또는 공산품 등의 원산지 판정 물품의 원산지 결정 기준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스크의 원산지 결정 기준은 다른 유에 해당하는 재료로부터 생산한 것 또는 40% 이상의 부가가치가 발생한 것으로 한정하며 FTA 원산지 증명서에는 PSR로 표기합니다. 다만 마스크의 원재료가 모두 역내산인 경우에는 원산지 증명서에 WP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PSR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PSR은 Product Specific Rules로서 품목별 원산지 기준을 뜻하는 말인데요. 세 번 변경 기준, 부가가치 기준, 가공 공정 기준을 모두 통칭하여 부르는 용어입니다. 따라서 원산지 결정 기준이 세 번 변경 기준, 역내 부가가치 비율, 특정 공정 기준 등으로 원산지 판정을 수행한 경우 원산지 증명서에 PSR을 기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산지 증명서에 PSR이라고 기재된다고 하더라도 원산지 소명서, 원산지 확인서에는 각 원산지 결정 기준을 기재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OP 기준은 역외 가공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한국 또는 중국에서 생산한 재료를 역외 공장에서 가공 후 다시 한국으로 재수입하여 최종 제품을 생산한 후 중국으로 수출하는 경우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역외 가공 대상 물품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